처벌하겠습니다. 중 귀여운 부분 별미님.
パンツ忘れてない。
이 부분을 번역하면 팬티 잃어버리지 않았어. 그리고 이건 <laughs> 니코리 조사대의 테마와 관련된 Easter egg.
パパパンツ忘れた。
내 팬티 어디 갔지? 이거 아니야? <laughs> 니코리에서 치카사가 팬티를 잃어버렸었는데 그 후 성장한 치카사는 팬티를 안 잃어버리게 되었다라는 귀여운 요소가 있습니다. 와, 진심 너무 귀엽지 않나요? <laughs> 팬티 잘 갖고 다니네. 드디어 와버린 그것, 바이럴님. 과연 무엇일까요? 바로 마이고 콜라보 의류가 드디어 왔어요. 시킨 옷은 치하야 아논 후드티, 타카마츠 토모리 토트백입니다. 오, 생각보다 가방이 커서 놀랐지만 디자인이 이뻐서 만족했습니다. 책가방으로 쓸 것 같아요. 제일 기대했던 아논 후드는 약간 오버핏이라서 굉장히 만족스러웠지만 지금이 여름인지라 너무 더워서 착용샷은 못 찍었어요. 십일만 원 넘게 주고 살만한 퀄이기도 했고 일 코 가능 패션이기 때문에 돈이 하나도 안 아까웠던 것 같아요. 어, 일 코? 너만 그렇게 생... <clears throat> 이쁘네요. 잘 입고 다니시길. <clears throat> 시간 참 빠르다. 뽑기 결과 플러스 또 다른 뽑기. 르신님 전이 뮤비 일부. 오늘 뭔데? 다른 거 말고 일러 오른쪽 하단에 하얀 숫자를 봐주세요. 왜 벌써 이 주밖에 안 남은 것이요. 크탈 현황 늘어나는 크탈을 보세요. 이십일만인 거잖아. 열심히 모았네요.
こんな近くで見れちゃうなんて。
천장 쳐서 사키를 얻었다. 사키, 토우야, 아이리, 아이리, 미즈키. 뽑는 거 영상 찍다가 게임 렉 걸려서 안 찍고 그냥 쭉 뽑았거든요. 이백 연 올클하긴 했어요. 근데 사키는 천장침. 그래도 뭐 첫 아이리 헤어 생긴 거에 만족할랍니다. 이제 유닛별 최애캐들한테 헤어 한 개씩은 있음. 아이리 헤어 마랭 뚫고 에고로그 움짤. 음, 뭔가 좀 귀여워졌네요 더. 팔월 삼십일에 추가 세카이에 울려 퍼져라 유월송. 그 결과는 방송에서 저기까지 들어가 주시길 바라며 이 글은 마칩니다. 아! 바로 알려주지. 최애캐 헤어가 한 개씩은 있다니 정말 고생하셨네요. 저 결과까지 한번 달려보도록 할까요? 우리 토우야 티엠아이이자 일러 구경하세요. 안녕하세요, 소미입니다. 저번에 웨딩 일러 만든 거가 문제가 또 생겨서 수정을 또 했네요. 오늘은 프세카 티엠아이 편 제일로 제 최애인 토우야 티엠아이를 하려 합니다. 그럼 시작합니다. 토우야는 쿨하고 과묵한 성격이고 어릴 때부터 영재교육을 받아 음악적 센스가 뛰어납니다. 그리고 두 형처럼 아버지에게 클래식 연습을 강요받았죠. 토우야는 아버지와 어머니를 위해 열심히 연습했으나 나중에 아버지의 환멸을 받으며 결국 클래식 음악으로부터 도망치게 되어버립니다. 그래서 이 처음 일러에서 아버지가 스트리트 음악으로 공연을 하는 토우야를 못마땅해 한 거군요. 일러보겠습니다. 이때 딱 토우야가 내 공연 보러 오소! 하고서 티켓을 내미는 뭐 그런 느낌이죠. 이게 토우야의 첫 이벤트 일러인데 스토리는 얘기 최대한 안하고 일러로만 얘기하겠습니다. 일러의 중요한 부분은 가쿠에 있는데요. 올린 일러엔 안 보이는데 저기 피아노를 치고 있는 애는 어린이 토우야였습니다. 저도 이거 뽑았을 때 이 토우야를 봤는데 귀여우면서도 어릴 때부터 피아노를 치게 했다는 게 느껴졌습니다. 다음은 우리 토우야가 처음 해보는 경험들을 많이 해봤던 이벤트, 미래가 곡으로 나온 이벤트입니다. 우리 토우야 대단해. 파프리카를 썰었... 어? 여기까지는 읽지 않겠습니다. 저는 푸세카 처음 할 때 이 일러랑 미래가 최애 노래였습니다. 가사도 다 알고 실컷 불렀죠. 일러 보면서 설명할게요. 아, 칼질 처음 해보는 토우야의 모습입니다. 각전 일러는 토우야가 도전해보지 않는 칼 쓰는 걸 해본 것입니다. 근데 이 뒤로 귀여운 모습을 보여줘서 놀랐죠. 그리고 가쿠 일러는 비베스 멤버와 캠핑장 근처의 숲속에 들어갔을 때의 느낌을 살려주는 것 같네요. 지금도 너무 좋아하는 일러입니다. 다음으로 가시죠. 다음은 우리 토우야의 마음의 조각 한정 일러, 바로 이거입니다. 아, 이거 일러 좋죠. 각전과 가쿠의 분위기가 엄청 다르네요. 각전은 맨 위에서 얘기한 대로 아버지한테 클래식을 배우면서 힘들어하는 장면입니다. 여기서 친 곡이 쇼팽의 즉흥 환상곡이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토우야에겐 이 노래가 나름 중요한 성장 능력이 됩니다. 이, 이게 악보 디테일 진짜 섬세하네요. 오, 요거까지 옮겨서 일러를 만든 거야? 되게 디테일 있다. 가쿠는 현재 토우야가 비록 이제 클래식 음악에서 도망쳐 스트리트 음악으로 간다 해도 공간에 있는 바이올린, 피아노를 생각하면 클래식도 있다라고 생각하게 된 장면이죠. 이 티엠아이에서 마지막 토우야 일러는 최애인 저에게도 놀라게 한 뿌요뿌요 신이라 느껴지는 그 일러입니다. 무려 이 이벤트는 에무네네와 같이 게임을 하는 거라 둘이 서로 친해지는 계기를 줬는데요. 일러 함께 보시죠. 아, 이때도 좀 귀여운 느낌이었죠. 와, 지금 봐도 이걸 못 뽑은 게 확 후회되네요. 일단 각전을 보면 전 여기서 진짜 놀랐습니다. 뿌요뿌요 연세 십일 연세였던가? 암튼 제가 뿌요뿌요 가끔씩 하는데 이거 보고 진짜 깜짝 놀랐습니다. 그리고 가쿠는 배경도 총도 뭔가 스트리트 감성이 확 느껴져서 좋군요. 이렇게 오늘은 제 최애인 토우야 티엠아이 일 편 준비해온 걸 공유했습니다. 제 최애에게 아쉬운 점은 일러에 비해 모델링이 좀 낮은 느낌이지만 그건 세가님이 고생하고 있으니 앞으로도 우리 토우야 멋있게 등장시켜 주십시오. 오늘도 봐줘서 고맙고 이 편으로 돌아올게요. 아하, 잘 봤습니다. 이백만 점까지 조금만 더. 별미님 엠비 백구십팔만 점. 오, 원더쇼 에어리어를 키우거나 츠카사 마랭을 더 올려주거나 그러면 될 것 같기도. 그러게요. 높다. 레오니드 월드링크 이벤트, 그날 본 밤하늘은 개최. 이게 일색하잖아. 일러나 봅시다. 이치카. 오, 어, 뭔가 어, 일러가 좀 특이하다. 가, 가쿠가 사키. 오, 시호.
야, 역시 활짝 웃고 있으니까 좀 귀엽네. 호나미. 우와. 우와. 월드링크 사성은 각 그룹 하코벤 가챠 때만 나오는 반한정 카드입니다. 헤어가 없는 대신 테마곡에서 특수모션 감상이 가능해집니다. 오, 인테그랄. 다쿠 일러가 느낌이 참 새롭네요. 첫 글이자 첫 뮤비이자 첫 교차 편집. 미리 말씀드리자면 음질이 상당히 안 좋습니다. 어, 음질이 얼마나 안 좋길래. 한번 보자. 교차 편집이라니까. 아, 그러네.
尽くされた私の体育は
이거 소리를 마이크로 녹음해서 그렇다.
して
그래도 교복이네요.
の
<laughs>
道徳の向こう側であなたは吠えてる。かすむ死神
나, 오! 옷이 바뀌었다리?
始まりの愛わめく踏切遮ってこれで全て終わりなんだろう。
어, 또 바뀌었다.
かなる写しよの境界で愚かなあなたは泣いていた。
교복이 제일 나은 것 같다.
などないさ。天国も地獄もないのならこんな泥まみれの現実を愛ましょう。
인권 의상. 괜히 인권이 아니네. 감사합니다. 잘 봤어요. 녹화하실 때 마이크를 끄고 하시면 원래 소리로 녹음이 될 것 같아요. 이번 버전 스킨 입은 닐루. 오, 오, 오. 오씨, 당장 원신 접속해야 되나? 어, 어, 너, 너무, 너, 너무 좋아요. 어, 너무 좋은데? 그림이랑 절교합니다. 별미님. 와, 누가 그렸지? 겁나 못 그렸네는 제가 그렸네요. 하하, 한동안 안 그렸는데 솔직히 머리카락 힘들었습니다. 역시 구도라든지 따라 그리는 것조차 힘드네요. 그림 그리시는 분들 대단해. 이건 기만이야. 이건 기만이야. 난 이거에 반도 못 그린다고요. 이건 기만이야. 진짜 너무하네. 와, 진짜 너무한 건 나라고. 어? 기만자. 칠월 이십삼일 블루아카 한국어 더빙 공개 예정. 어? 어, 그럼 이제 한국어 나오는 겁니까? <laughs> 오, 블루아카 하시는 분들이 좀 더 행복하겠네요. 퀄리티도 좋습니까? 오, 스토리 더빙은 아직이야? 아, 그래? 수님, 불효녀, 레오니 월드링크 가차를 돌렸는데 사키가 사백팔십 연쯤에 나왔다는? 헐. 우와.
이거는 제가 불행 게시판으로 이전해드리겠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드디어 제 불아오시가 본섭의 바이럴님 마코토. 어, 내가 이 친구를 봤었나? 나 이 친구 못 본 것 같은데? 어, 요 네 번째 사진. 요건 좀 귀엽다. 눈매가 상당히 무섭네요. 아, 그치. 내가 못 보내지? 왠지 그런 것 같았어. 칠월 이십일일 헬로해피. 오, 일러나 봅시다. 코코로. 가 원래 좀 청순한 느낌은 아니었는데? 어? 왜, 왜, 왜 이런 느낌이 된 거지? 내가 아는 코코로랑은 좀 많이 다른데? 미사키. 뭐야? 뭐야 이게? 아니, 내가 아는 미사키가 어, 아닌데요? 오, 대박이다. 이거 미쳤다리. 완전 아이돌이 되어버렸네. 그리고 하카나이. 오, 그리고 하구미. 평소에 하구미와 다를 게 없다. 카논. <laughs> 야, 이거는 미사키가 진짜 미쳤다. 아, 이게 말이 되나? 미사키 미쳤다리. 푸세카 오늘도 숙제 끝. 와, 이거를 다 한다고? 이번 달 푸페 의상 입혔습니다. 뮤비 맨날 똑같은 것만 올리니까 질려서 찍어놓고 그냥 좋아하는 부분만 잘라서 움짤 쪘습니다. 음, 움짤이 더 좋아요, 저는. 저작권에 안 잘리거든요. 니고 친구들이 참 귀엽군요. 참고로 전 움짤을 더 좋아합니다. 이유는 저작권에 안 걸리거든요. 델맨님 거 정말 오랜만에 자막과 교차 편집 다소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와 스고이 스게 같은 편집 실력은 아니고 우리의 마후유가 좋은 미래를 걷기를 바라면서 자막을 넣었어요. 영상이 집중되게 자막을 넣을까 곰곰이 생각하다 갤러리에 두 시간 이상 갇힌 원더슈 유저였습니다. 그래, 이걸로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ある時誰かが言いました。みんな役割があるんだと。それなら私の空白は誰かが埋めてくれるはずで、その誰かさん。
오, 방금 뭐야?
誰かが誰か見ました。君の役割はこうだって。これは愛ゆえの言葉だと。笑う時すら周りを気にする癖はいつからだったっけ。ふざけた演劇を間違ったまま生きてきたんだ。
오,
神様全部ひどすぎるよ全部。もういいからさ、早く終わらせてよ。
이야, 야, 이거 니고 오시들 환장하겠는데? 이야, 이런 맛 색다르네요. 맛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네네 생일이 있었네요. 후산하게 네네 생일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축하, 축하링. 그리고 장난감 판매원도 생일이었네요. 타르탈리아 생일 축하해, 보설직님. 우인단 집행관 서열 십일 위이자 원신에서 개그를 담당하고 있는 타르탈리아의 생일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나탈매강. 이어지는 별의 노래 이벤트 정보. 오. 오. 네, 이거 일러는 안 봤던 것 같다? <laughs> 아, 이거 좀 귀엽네. 음. 야, 요거 바지가 참, 어, 이쁘네요. KAITO. 오. 야, 되게 힙하다. 오, 잘 나왔네, 이것도. 그리고 호나미. 오, 사키까지. 오, 잘 봤습니다. KAITO 의상이 좋다. 홍대 거대한 방랑자 출연 별미님. 오, 이거 그 이벤트 할 땐가? 메가커피랑? 오, 야, 이거 고생 좀 했겠다. 오늘 편의점 알바 일기 칠월 이십일, 아, 별미님. 칠월 이십일 난 새벽 여섯 시에서 일곱 시에 자고 열한 시 이십 분에 깼다. 하필이면 트위터에서 츠카사에 대한 글과 그림을 보고 자려다가 또 유튜브에서 영국 역사를 보다 보니 육 개월 동안 지속된 내 수면 패턴은 망가져버렸다. 티엠아이. 저는 게임에도 관심 많고 역사에도 관심이 많은 문과소녀랍니다. 그래서 스토리가 엄청 좋은 게임에 진짜 관심이 많은 편. 아무튼 결국 아침부터 이러니까 나만 빼고 재밌는 하루가 될 것 같았습니다. 꺄! 정말 즐겁네. 하하. 자, 이번 주는 편의점에서 일하는 지 이 주째인데 많이 익숙해지고 있었습니다. 그 와중에 자그마한 실수를 한 게 있는데 손님께서 몬스터를 하나 들고 오셨는데 갑자기 제가 신분증 보여달라고 함. 아니, 저는 그게 맥주 아니면 술인 줄 알아가지고. <laughs> 아이고, 나 왜 그랬냐? 옆에 있는 페이몬 씨유 포스기 같은 성우. 아, 옆에 있는 페이몬도 신분증 확인을 하라고 하지 않았는데, 아, 부끄러워. 푸세카에서는 그저 츠카사만 바라보고 리겜만 열심히 하는 나. 하지만 현실에서는 바보멍충 여당이 따로 없는 성인 새싹. <laughs> 제가 용산 가서 몬스터랑 더킹 사도 민증 검사 하나요? 아, 잘 봤습니다. 감사합니다. 개인적 바람이지만 별미님, 세가한테 바라는 건데 츠카사가 개그캐긴 하나 푸세카 남성 중 양기력이 일 위인 남자 캐릭터인데 약간 어. 이런 느낌의 활짝 웃는 얼굴이 없어서 진짜 아쉽다. 물론 아키토를 제외하면 남캐 대부분이 없는데 츠카사가 웃음은 뭔가 되게 웃는 일러가 많지만 그 웃음이 장남답게 웃는 모습이라서 좀 새롭게 톤데모 각전 일러보다 더 최고로 기뻐하고 행복하는 텐마 츠카사를 보고 싶습니다. 그리고 츠카사 과거 풀어주세요. 팔팔 별미로는 부족해. 솔직히 이거에 대해서는 진짜 할 말이 많아요. 얜 과거가 몇 개 더 숨겨져 있는 것 같아요. 이걸 또 말하면 길어지므로 아무튼 세가 난 널 믿을게. 어, 생각해보니 남캐들 활짝 웃는 게 딱히 없긴 하네요. 이번에 알았습니다.
Yeah, let's go. I'ma make a couple stacks, do exactly what I want to. Mix a couple tracks, get a lady that I'm drawn to. Turn up to the max, getting faded till I'm gone, dude. I do what I want, couldn't stop me if you.